9월 26일 주일 새벽예배 본문의 말씀은 열왕기상 9장 1절로 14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열왕기상 9장 1절로 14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오늘 주일 이 아침에 주시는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단락 9장 1절부터 14절까지에서는 첫 번째 9장 1절로 9절까지에서는 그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다시 현현, 즉 나타나십니다. 다시 나타나셔서 성전 봉헌식을 다 한, 낙성식을 다 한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이제 말씀을 하시는, 그래서 그 장면이 하나님께서 현현하셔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하신 말씀이 어떤 건지를 우리 9절까지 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 10절부터 14절까지에서는 솔로몬과 그 히람, 두로왕 히람의 그 어떤 그 솔로몬이 히람에게 대한 어떤 보상. 왜냐하면 두로왕 히람이 솔로몬의 성전 건축 또 왕궁을 건축하는 거에 또 기타 여러 가지의 도움을 줬거든요. 그것에 대한 솔로몬이 이제 답례하는 내용이, 보상을 하는 내용이 <coughs> 10절부터 14절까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오늘 이 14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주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9장 1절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은 뭐냐? 성전 건축과 왕궁을 건축하는 거였습니다. 그때에 2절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신 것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요. 기브온에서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릴 때에 하나님이 나타나셨잖아요. 근데 두 번째로 이제 솔로몬에게 다시 나타나십니다. 그래서 3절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하는 바를 내가 들었은즉, 솔로몬의 기도를 들으셨다는 거죠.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을 것이다. 너무 감격스러웠을 것 같습니다. 너무 감격스러운. 솔로몬이 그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한 그대로, 29절의 간구 그대로 내 눈길과 내 하나님의 눈길과 마음이 여기에 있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간구를 했거든요. 그 29절 그대로를 하나님이 지금 그대로 응답하고 계셔요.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성전에 있을 거다. 그러시면서 4절 순종한다면 이런 복을 받을 거다. 그러나 불순종한다면 이런 재앙을 받을 거다. 하나님이 이 두 가지를 말씀하시는데 4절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킨다면 5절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다윗과의 언약한 그대로 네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할 것이지만 그러나 만일 6절부터 8절, 9절까지는 불순종하면은 받는 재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만일 너희나 너희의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하나님으로부터 돌이킨다는 거죠. 한마디로 배신하고 배교한다는 걸 말합니다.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여기서 간다라는 의미는 본인들의 의지로 하나님을 떠나는 걸 말해요. 본인들의 의지로 우상 섬기는 걸 말해요. 즉 아주 적극적인 배신과 배교를 의미합니다. 그렇게 한다면 7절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다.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릴 것이다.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8절 이 성전이 높을지라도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며 비웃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9절 대답하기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가서 그를 경배하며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심이라 하리라 하셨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두 번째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이제 그 솔로몬의 기도를 다 들었다. 그리고 내가 이 성전에 있을 거고 내 마음이 내 눈길이 여기 있을 거다 하시면서 그러나 조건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한다면 다윗이 행한 것처럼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과 규례를 지키며 바르게 행한다면 다윗과의 언약한 그대로를 지켜서 복을 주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배신하고 내 말을 듣지 않고 나를 떠나서 우상을 섬긴다면 이 성전도 그리고 너희들이 하나님이 주신 이 땅에서 다 끊어져 버릴 것이고 다 던져버릴 것이고 모든 민족 가운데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고 이런 재앙의 말씀들을 하셨습니다. 결과론적으로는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납니다. 배신합니다. 배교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BC 586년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과 성전이 다 무너지고 회파를 당하고 그들은 그 땅에서 끊어져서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결과, 비참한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미 가르쳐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경고를 하셨어요. 그러면 그 경고의 말씀을 듣고 주의하여 조심하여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아야 되는데 그들은 무시하고 그리고 자신들이 원하는 길로 자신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삶을 살다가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벌을 받게 됩니다. 자, 여기 9절까지가 그 하나님의 두 번째 현현에서 솔로몬에게 주셨던 말씀이고 10절부터 14절까지에서는 성전, 솔로몬의 성전과 왕궁과 솔로몬을 도와서 여러 가지 인력과 또 물자를 제공했던 두로 왕 히람에 대한 솔로몬의 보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10절을 봅니다. 솔로몬이 두 집 곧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20년 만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11절 갈릴리 땅에 성읍 20곳을 히람에게 주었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갈릴리 땅은 뭐 갈릴리, 원래 이 갈릴리라는 이 말의 그 의미는 변방, 외곽 이런 뜻이에요. 좀 외곽, 변방. 실제로 이스라엘 사람, 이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남쪽 사람들은 갈릴리 하면은 거의 이방 땅으로 여길 정도였어요. 물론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주신 땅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갈릴리는 좀 변방이고 외곽 이런 의미의 이름의 뜻이고 실제로 그렇게 멀리 있었고, 근데 이 땅을 20성읍을 히람에게 주었어요. 이는 두로 왕 히람이 솔로몬에게 그 온갖 소원대로 백향목과 잣나무와 금을 제공해 주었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해요. 그러니까 두로 왕 히람이 솔로몬을 도운 것에 대한 그 은혜를 갚기 위해서 땅을 주었어요. 20성읍을. 근데 오늘 성경에서는 정확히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다만은 이게 긍정적인 의미냐 부정적인 의미냐가 잘 나와 있지 않으나 복선은 깔고 있습니다.
지금 솔로몬이 솔로몬 초기 당시보다는 한 이제 즉위하고 나서 20년이 지난 이후부터는, 왜냐하면 왕궁 건축하고 성전 건축하고 20년이 지났으니까 이때로부터는 조금 마음이 조금 하나님을 떠나서 그리고 잘못된 길로 갈 징조가 조금씩 보여요. 그것이 이제 이 9장에서부터 이제 10장으로 넘어가면서 그 11장에서는 완전히 이제 잘못된 길을 가는 것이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조금씩 비춰주고 있는데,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신 땅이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땅, 가나안 땅은. 근데 이 땅을 두로 왕에게 줘버려요. 이 땅을 그 이방 사람들에게 줘서는 안 되거든요. 근데 이거 준 것도 조금 복선이 될 수 있어요. 이 잘못된 거 아닌가? 지금 솔로몬이 잘못된 판단을 하고 있지 않나라는 걸 독자들에게 좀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지금 이방 사람에게, 이방 나라 왕에게 준 거니까 약간 그거를 암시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12절 히람이 두로에서 와서 솔로몬이 자기에게 준 성읍들을 보고 눈에 들지 아니하여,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13절 이르기를 내 형제여 내게 준 이 성읍들이 이러한가 하고, 이러한가라고 번역했지만 이 직역을 하자면 고작 이 땅이냐? 고작 이걸 나한테 준 거냐? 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이름하여 가불 땅이라 하였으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있었다. 이 가불 땅은 쓸모없이 버려진 땅이라는 말이 가불이라는 말이에요. 그 이름의 뜻이. 근데 이 갈릴리의 20성읍이 약간 척박한, 좀 황폐한 그러한 지역의 땅인 건 맞았어요. 그래서 두로 왕이 볼 때는 별로 마음에 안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가불 땅이라고 이름을 지었고 오늘까지 이르렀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솔로몬이 정말 그 두로 왕에게 감사했으면 다른 것으로도 이렇게 좀 줄 수도 있었지만 일단은 좋지 않은 땅을 주었다라는 거. 그게 이제 두로 왕이 베푼 은혜를 조금 솔로몬이 제대로 갚지 않은 그런 모습. 그런데 또 하물며 약속의 땅, 하나님이 주신 땅을 이방 나라 왕에게 준 거. 지금 여러 가지 정황이 솔로몬이 약간 잘못된 선택을 하고 있지 않은가를 성경은 약간 복선을 깔고 우리에게, 독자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14절 히람이 금 120달란트를 왕에게 보냈다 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갑자기 뜬금없이 히람이 금을 보낸 걸 성경에 기록하고 있거든요. 근데 일단 120달란트가 얼마, 오늘날 도량형으로 킬로그램으로 얼마냐? 4112킬로그램이에요. 금. 어마어마한 거죠. 뭐 지금도 금이 어마어마하지만 그 당시에도 어마어마했단 말이에요. 그거를 히람이 솔로몬 왕에게 주었대요. 왜 주었는지는 성경이 우리에게 정확히 말하고 있지 않아요. 여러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만은, 뭐 예를 들어 솔로몬 왕이 두로 왕에게 그 금을 성전을 건축하고 왕궁을 건축하면서 경제적으로 그 국가가 좀 돈이 없으니까 차용을 한 거다, 빌린 거다, 이런 학설도 있고, 뭐 구운 거다, 이런 학설이 있는데, 아무튼 금 120달란트를 히람이 솔로몬 왕에게 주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밑도 끝도 없이. 근데 이것도 왜 이런 많은 금을 솔로몬이 원했을까? 왜 받았을까? 이것을 때문에 독자들에게 이 솔로몬 왕의 즉위하고 나서 통치 초기보다 점점 점점 시간이 감으로 솔로몬 왕의 마음이 조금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것들을 짐작하게끔 하는 소스들을 성경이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자, 14절까지 오늘 말씀을 봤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두 번째 나타나셔서 첫 번째는 이런 언급이 없으셨어요. 순종한다면, 불순종한다면. 그런데 두 번째 나타나셔서는 일단은 성전 건축한 거, 이 성전에 내가 여기 있겠다, 임재하겠다, 이런 약속의 말씀을 하신 이후에 조건을 거신 것이 순종과 불순종 할 때에 받는 복과 저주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미리 알려주시고 미리 경고하신 것으로 독자들이 볼 때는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솔로몬이 통치 초기에 비해서 지금 곁길로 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것을 독자들은 우리들로 하여금 알 수 있게 하는. 근데 실제로 이제 10장, 11장에 가면서 그 우려했던 부분이 현실로 드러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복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이 복을 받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저주, 하나님의 벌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숭배하고 자기 갈 길로 가고 자기 멋대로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불순종할 때 받는 복, 벌, 저주를 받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간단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순종은 곧 복이다. 불순종은 저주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저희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순종은 복이고 불순종은 저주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땅에서의 삶을 사시는 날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순종하기 위해서 설교를 듣는 거고 말씀을 듣고 읽고 공부하는 거예요. 왜? 알아야 순종하지. 하나님이 뭐를 말씀하셨는지 알아야 순종할 거 아니에요. 알아야 지킬 거 아니에요. 응? 하나님이 생명 주시는 날 동안에 하나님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열심히 듣고 읽고 묵상하고 배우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셔서 이 땅에서도 복을 받고 하나님 앞에 가서도 칭찬받는 그러한 복된 인생, 복된 영혼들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 주시고 생명 주시고 복된 주일을 허락하셔서 하루를 시작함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들음으로 시작하게 해주셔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가슴에 새기게 해 주옵소서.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오죽하셨으면, 걱정이 되셨으면 미리 경고를 해 주셨습니다. 순종한다면 이런 이런 복을 받을 것이요. 그러나 불순종한다면 이런 이러한 화를 당하고 저주를 받을 것이다. 하나님 아버지, 성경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을 잘 듣고 읽고 배우고 알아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 하나님이 주신 복을 다 받아 누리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불순종하여 하나님께 벌을 받고 저주를 받는 안타까운 인생을 살아가지 아니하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버지, 처음에는 하나님 잘 믿고 하나님 잘 따르고 그렇게 살겠다고 다짐하고 또 계획하지만 훗날 인생의 노년의 마지막에 하나님을 떠나는, 하나님을 부인하는, 우상숭배하는 안타까운 인생들 되지 아니하도록, 솔로몬과 같은 안타까운 인생을 살지 아니하도록 주여 은혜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